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 중앙메르스 대책본부 기획, 기획총괄반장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변이 가능성에 대해 이르면 내일 또는 아주 조속한 시일 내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은 확진 환자들로부터 수집한 샘플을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 보내 유전자 분석을, 유전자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실험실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세계의 유수기관에 보내 정말, 정밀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당국은 환, 당국은, 당국은 확진자 중 첫 환자에게 옮은 이 차 감염자는 이십구 명, 삼 차 감염자는 다섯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장이 길어지니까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하지.
네, 제가
원래 안 틀렸는데 틀리기 시작해. 그러니까 고도의 집중력을 잃지 않는 훈련이 또 필요한 거야. 보면. 자, 기대되는 성현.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 중앙메르스대책본부 기획총괄반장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변이 가능성에 대해 이르면 내일 또는, 아, 또는 아주 조속한 시일 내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은 확진 환자들로부터 수집한 샘플을, 샘플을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 보내 유전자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실험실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세계 유수기관에 보내 정밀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당국은 확진자 중 첫 환자에게 옮은 이 차 감염자는 이십구 명, 삼 차 감염자는 다섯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성현이는 오히려 긴 호흡이 잘 맞아.
어,
어.
신기하다.
이 무슨 현상이야? 쪼개놓으면 문제가 되는데 길게 보면 또 괜찮아. 음, 앞으로 길게 해. 훈련 방법이 다 달라. 자, 정훈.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 중앙메르스대책본부 기획총괄반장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변이 가능성에 대해 이르면 내일 또는 아주 조속한 시일 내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은 확진 환자들로부터 수집한 샘플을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 보내 유전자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실험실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세계 유수기관에 보내 정밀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당국은 확진자 중 첫 환자에게 옮은 이 차 감염자는 스물아홉 명, 삼 차 감염자는 다섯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힘 좀 빼도 괜찮아. 어, 발음 정확하고 지금 괜찮아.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우리가 한 줄의 문장에서도 이제 이, 이 흐름이 있잖아요. 밀, 밀당을 하면서 가잖아. 말이 좀 맛깔스럽게. 긴 문장, 이렇게 긴 여러 개의 단락으로 된 이런 문장에서도 이게 또 있어. 밀당이. 그러니까 짧은 문장에서 밀당이 있는 거고, 긴 얘기를 얘기해 줄 때도 밀당이 있는 거지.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 하나의 뉴스니까. 그, 느껴봐. 아, 어디서, 이 세븐은 어디서 땡기고 어디서 붙이나, 어디를 좀 적당하게 들어가고 어디를 명확하게 발음하나 한번 보세요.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보건복지부 중앙메르스대책본부 기획총괄반장은 정부 서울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변이 가능성에 대해 이르면 내일 또는 아주 조속한 시일 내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보건당국은 확진 환자들로부터 수집한 샘플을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에 보내 유전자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실험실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등 세계 유수기관에 보내 정밀 분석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당국은 확진자 중 첫 환자에게 옮은 이 차 감염자는 이십구 명, 삼 차 감염자는 다섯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느껴져요?
네.
어, 주르르 갔다. 그리고 이, 이게 하나의 소식으로 쏙 들어오죠.
네.
이게 이제 뉴스의 기술이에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 제가 들으실 때 선생님은 되게 중요한 문장에서 약간, 네, 그런 거를, 그, 그런 걸 봤을 때 선생님, 그러니까 문장을 보고 여기가 중요하구나를 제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액센트 들어가죠. 네. 음. 그렇지.
네, 그렇죠.
음.
그럼, 그럼 듣는 사람이 체크해 들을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듣는 사람이 체크해 들어야겠냐?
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야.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저는 이십 년 차이기 때문에 저처럼 하길 기대하지 않아요. 어, 나처럼 해도 내가 서운해? 어, 그동안 이십 년 했는데. 근데 느낌은 전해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가는구나, 뉴스가. 또 하나는 이제 정훈이 같은 경우가 평소 피티와는 이제 좀 다른 느낌으로 뉴스를 하는데, 뉴스는 그러니까 방송은 왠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 것만 같아라는 상을 정하지 말라고 했던 것처럼 뉴스 또한 똑같아요. 원고가 뉴스 원고니까 뉴스는 이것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이게 아닌 거야. 얘도 뉴스지만 말처럼 할 수 있어. 그럼 이번에는 한 밤 열두 시쯤? 만약에 디제이 프로그램이 원고를 줬어. 그럼 지금처럼 해야겠어?
아니요.
아니지. 보여줘?
네.
해봐? 좋아. 밤 열두 시 디제이 프로그램이야. 음악 막 흘러 지금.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졌던 메르스가 왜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걸까요? 요즘 이런 문제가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라는 우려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빠르면 내일부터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가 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원고는 같아. 다르잖아. 뉴스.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스야. 근데 음악 프로그램처럼 말랑말랑한 프로그램을 바꿔. 피티 같은 경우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졌던 메르스가 왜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걸까요? 요즘 이, 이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말투만 바꾸는 거지 내용은 똑같아. 그래서 화자, 말하는 자가 어떻게 표현할 거야? 자기가 정하면 돼. 어디를 강조할 거야? 네가 정하면 되는 거야.
네.
그치?
선생님, 이제 선생님께서 저보고 뉴- 뉴스 많이 보라고 이렇게 그러면 그 아나운서의 말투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면 발음을 봐야 되는 거예요?
발음과 스피드, 그리고 성량. 음. 민선이는 소리가 이상하지 않아. 소리 괜찮아요. 다만 초반엔 굉장히 낮은 성량이었기 때문에 어, 안 되는데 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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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 피티 할 땐 잘 나오는 편. 뉴스 할 때는 또 성량이 떨어졌다가 올려 올려 올라가. 떨어졌다 올려 올라가. 근데 그 톤을 가지고 있어. 다행히도. 진철 뉴스 하고 가자. 온 거 있냐?
예?
온 거 있어?
예, 받았습니다.
자, 첫 줄 두 개 갈게요. 제가 먼저 합니다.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 전염이 전, 아, 다시.
천천히 들어가세요. 천천히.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디제이다 이거. 열두 시다. 자, 아홉 시 뉴스로 갑니다. 한 줄 한, 한 단락씩 갑니다. 저 따라, 저 따라와요. 저 따라와요. 음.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한번 다시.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유독 한국에서만. 앞에 진철이의 톤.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아름다운 메르스가. 다시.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어미 처리 나 따라야 돼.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메르스가 아니고 메르스가.
메르스가 어우.
저 따라해요. 그대로 네 글자만. 메르스가.
메르스가 메르스가 메르스가
메르스가. 메르스가. 메르스가 아니고 메르스가.
메르스가
오케이. 그 줄만. 다시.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오케이. 좀 나아졌어. 유독 한국에서만.
유독 한국에서만
이 차, 다시. 유독 한국에서만. 유독 한국에서만. 다시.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으로 문제가 아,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 한 번만 다시. 첫 줄, 두 번째 줄 같이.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으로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뉴스 같지 않아. 다시. 제가 한 줄 할게요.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전염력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처럼 빠른 확산세를 보이는 것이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음, 진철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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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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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뉴스톤. 진철이는 음, 음, 음.
아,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이렇게. 그것만 갑시다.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여기만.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오케이. 한 번만 다시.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오, 아, 갈 뻔했는데. 갈 뻔했는데. 다시 한 번만. 자, 제 톤 잘 들으세요. 귀에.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메르스가 유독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한국에서만.
<laughs> 어, 되게 어렵네.
자, 먼저 바꿉시다. 어, 맨 끝으로 가요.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오케이. 끝에 다만 좀 의지를 가지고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어제 기준으로 국내 메르스 환자는 삼십오 명입니다.
오케이. 그나마 나. 어, 근데 아직은 뒤쪽 어미 좀 더 해야 돼.
네.
선하신 두 번째, 메르스 바이러스 강해졌거나고 한 두 줄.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한 번만 다시.
메르스 바이러스가 강해졌거나 유전자 변이를 일으킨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르면 내일 변종 가능성에 대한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음, 딱 중간이야. 뉴스와 일반 프로그램 중간 정도 나오는 것 같아. 발음상의 문제가 없어서 일단 통과합니다.
뉴스 느낌 알겠죠?
네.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근데 뉴스는 학원하고 차이 많이 나. 진철 직장 때문에 자주 못 오니까 이게 달라, 확실히. 같이 시작을 해도 쫓기지 마. 쫓기지 말고, 어, 시간을 좀 더 투자하는 걸로 천천히 가더라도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예.
뉴스는 이제 점점 나아지고는 있어. 근데 오늘 처음으로 긴 문장으로 가봤더니 장점 있는 사람.
오.
음.
음, 확실히 성현이는 또 장점이야. 길게 가는. 진짜 뉴스를 해야겠네, 이제. 어, 연습 뉴스가 아니라. 근데 자기가 마음의 준비를 하는 거거든. 이게 두 줄짜리 갈 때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줄짜리 가려고 마음 먹으면 이미 본능적으로 호흡을 조절하기 시작해요. 사람이 달리기를 할 때, 야, 그럼 오십 미터 뛸 거야 할 때 마음가짐과 몸이 반응하는 호흡, 일 킬로미터짜리야. 이미 달라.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를 가야 하는지를 본인이 알고 본능적으로 원고를 받아보는 순간 호흡 조절을 하게 돼요. 음, 성현이는 좋아. 큰 흐름 좋고, 승현이는 이제 짧은 문장에서도 괜찮다가 긴 호흡으로 가려니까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좀 음, 호흡이 딸리는 거고, 유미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고, 이건 집중력의 문제인 거고, 민선이는 그 톤 잘 지키는 거, 톤 잘 지키는 거. 정훈이는 괜찮아. 다만 좀 정말 뉴스, 뉴스는 왠지 딱딱해야 돼라는 강박을 지금 갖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 조금 부드러워져도 괜찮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조금 부드러워져도 괜찮다. 이런 느낌으로. 잠깐 쉬고 녹화 갈 거고요. 오늘 피티는 예고했던 대로 게스트 버전으로 갈 겁니다.
네.
어, 무슨 상품인지 저한테 미리 얘기 안 해줘도 돼요. 다 물어보면서 갈 거니까. 실제 라이브처럼. 오늘 상, 준비 상품은 뭐죠? 이렇게 해서.
네.
네.
자, 잠시 후에 녹화 버전으로 순서 정하고.
네. 이거 나 이거 해야지.